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캐논 슈터가 나오면서 새롭게 한번 티어표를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면 티어표 보면서 아, 이것도 이제 논란이 많이 있을 티어표인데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매번 증명됐듯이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남다른 시각으로 좀 현실에 입각해서 한번 알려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티어표의 기준은 혼테일을 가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기준으로 봤습니다. 그 성장 속도라는 게. 왜냐하면 이제 빅뱅 리턴즈가 사냥에서는 돈이 잘 벌리지 않게끔 변해버렸어요. 보스에서의 보상이 높아지고 보스가 어려워지면서 보스를 가는 캐릭들을 좀 여러 개를 만들어야지만 효율적으로 재화를 벌 수 있게끔 만들어져서 이런 보스가 좀 되게 중요해졌는데 이게 보스에서 센 거랑은 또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를 한번 설명을 다 드려볼게요. 두 번째는 보스를 얼마나 취업을 잘 하는가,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테일 가기까지 걸리는 시간이란 걸 사실상 사냥 티어라고 볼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 들리겠지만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혼테일 갈 때까지 몇 달 걸려 해가지고 뭐 어떤 애는 뭐 한 2주면 가요. 그리고 어떤 캐릭은 뭐 한 달쯤 돼야지 가요. 그러면은 이게 뭐 레벨은 근데 한 달 걸려서 160 찍는 애랑 2주 만에 120 찍는 애랑 <laughs> 보면은 오히려 사냥 티어가 당연히 좀 이게 좀 애매한데, 이게 좀 진짜 애매하지만 여러분들 그냥 내가 만약에 후발대라서 빠르게 재화를 모아가지고 성장을 해야 된다, 무과금으로든 아니면 돈을 좀 쓰더라도 돈을 엄청나게 많이 쓰면서 성장하고 싶진 않다 하면은 이 티어표에 맞게끔 캐릭을 정하신 다음에 성장을 해 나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스를 얼마나 취업을 잘 하는가가 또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일단 먼저 여러분들 혼테일의 이 기형적인 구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혼테일이 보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왼쪽 머리가 데미지를 만 넘게 달아요. 1만이 달아요, 얘가. 1만이 달면은 체력이 적은 직업들 있죠. 캡틴, 그 다음에 뭐 메카닉, 듀블, 이런 퓨어 딜러에 가까운 약간 좀 깡딜로 때린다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위협을 써도 7000이 달거든요. 위협이 이제 30% 감소를 시켜주니까 팔라딘 위협이 있어도 죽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배틀메이지까지 있어야지 살아요. 또는 여기에다가 뭐 아란이 있거나 여기에다가 뭐가 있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어가지고는 살아남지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요즘에 어떻게 깨고 있냐면 왼머리를 안 치면 내가 공격을 안 해요. 그래서 나머지 머리를 다 깹니다. 다 깨고 난 다음에 요거 하나 남겨놓은 다음에 이제 요거를 잡는 식으로, 그러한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 명이서 이걸 잡는 식이 돼요. 나중에 되면.
그러면 왜 퓨어 딜러 데려갑니까? 아무리 세도 이거 잡는데 시간 다 걸리는데. 그래서 이 퓨어 딜러들은 사실 진짜 인맥이 없으면 보스를 가기가 진짜 힘든 실정입니다. 아무리 세더라도. 왜냐면 인구수는 많은데 그거를 받쳐줄 뭐 팔라딘이나 배틀메이지나 뭐 아라니아 이런 전사류들이 받쳐주지가 않아요. 다크나이트나. 그렇기 때문에 진짜 보스가 거의 가기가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지금 퓨어 딜러들은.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이제 한번 봅시다. 보면은 지금 OP에 둘이 딱 들어가 있어요. 팔라딘과 배틀메이지. 사실 팔라딘은 120레벨만 돼도 뭐 혼테일이든 뭐 카오스 자쿰이든 자쿰이든 다 갈 수 있습니다. 120레벨도 120레벨이 그 혼테일 입장 레벨이어가지고 되는 거여서 뭐 오히려 100레벨도 원래 혼테일을 갈 수 있어요. 입장만 되면. 근데 입장 레벨 제한이 있어서 팔라딘 이렇게 티어가 높은 이유는 위협이라는 스킬이 반각이라는 걸 써가지고 혼테일한테 데미지를 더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공무 제거라는 스킬을 써가지고 이 몬스터가 쓰는 공격 무효라는 스킬을 없애버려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뭐 위협이라는 스킬을 써서 팔라딘 데미지 만다는 걸 7000 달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없으면은 뭐 비숍이나 섀도우, 와언처럼 탱탱한 친구들까지도 죽어버립니다. 무조건 있어야 되는 친구죠. 그리고 여기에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는 대신에 팔라딘은 성장이 좀 힘들긴 해요. 초반에 전붕이 전붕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60레벨까지랑 이때까지가 좀 많이 힘든데 60레벨 넘어가면 이제 범위도 좀 넓어지고 그래서 좀 레벨업할 맛이 난다고 합니다. 100레벨 때는 또 생추어리까지 쓰면 그게 데미지가 세서 강화된 던전이나 이런 곳에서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그나마 사양이 그래도 준수한 편이고, 배틀메이지 같은 친구는 아까 말한 것처럼 해도 블루 오라라는 걸 통해서 뭐 30% 데미지 감소도 시켜주고 연막탄 같은 쉘터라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아까 왼머리에서 무조건 이제 애들이 죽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애들이 죽는 거를 조금은 더 늦출 수 있습니다. 쉘터 같은 거 써주고, 심지어 둘이 같이 깜부로 이렇게 같이 가면은 이런 퓨어 딜러들이 죽지 않을 수가 있죠. 그래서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120레벨 때도 안 껴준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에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런 퓨어 딜러 입장에선 여러분들 레벨 낮은 직업군이랑 하면 좋아요. 왜냐면 경험치를 많이 먹거든요. 이 친구 경험치도 안 먹지. 와가지고 근데 깬 다음에 분배를 그냥 애한테 해준다고 해가지고 전혀 불만이 없는 겁니다. 애가 있어가지고 깨지는 시간은 비슷해요. 왜냐면 애가 있으면은 파티가 안 죽잖아요. 왼머리 때릴 때. 왼머리 혼자서 치는데 한 세월인데. 그리고 안정성도 훨씬 올라가죠. 와나 실수해가지고 죽을 수도 있는 건데 이 친구가 있어줌으로 인해서 안정성이 엄청 올라가고 버프를 줘가지고 나를 세게 만들어줘서 클리어 시간은 뭐 다른 직업군 좀 센 퓨어 딜러 한 명 있는 것보다 차라리 얘 들어오는데 클리어 시간 똑같습니다. 근데 경험치는 그 퓨어 딜러 한 명 들어오면 내 경험치 반으로 주는데 3천만 먹는 거 1,500 먹는데 애 있으면 3천만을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누굴 데려가겠습니까? 당연히 배틀메이지를 데려가죠. 그리고 안정적이니까 사람 수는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 친구는 수도 잘 들어가고 후반에 갔을 때 더 빛납니다. 뭐 핑크빈 이런 데 가면 아마 필수일 수도 있어요. 데미지가 세지니까. 이 두 명이 무조건 파티마다 있어야 되는데 팔라딘 같은 경우는 카오스 자쿰에서 한 명만 있으면 돼요. 왜냐면은 그 위협을 쓰면 그 위협 쓴 대상한테 이제 보스한테 30% 데미지 감소를 주기 때문에 18명 공대로 만약에 가면 팔라딘 한 명만 있으면 됩니다. 반면에 배틀메이지나 뭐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는 파티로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각 파티마다 있어야 돼서 나중에 지금 카오스 자쿰 데미지가 약하게 나왔지만 만약에 카오스 혼테일에서 데미지 컷이 되게 높다면은 이 친구는 120레벨만 돼도 카오스 혼테일에서 모실 수밖에 없는 친구가 된다. 그리고 사냥이 진짜 빠릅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1차, 2차 구간은 제가 경험을 해봤는데 어떠한 직업보다 제일 빨라요. 그래서 이제 뉴비분들은 배틀메이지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S tier에 이렇게 있는 건 왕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사냥도 준수한 데다가 시너지 딜러로 샤프를 통해서 데미지 증가해준 것도 있지만 제일 큰 건 애들은 딜도 좋은데 안 죽어요. 체력이 탱탱합니다. 이 친구는 그 하울링이라는 거 써가지고 데미지 감소도 있는데다가 체력도 좀 더 높아가지고 아까 그 왼머리 혼테일의 그 1만 딜을 팔라딘이 이제 7천으로 깎아주면 이 친구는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같은 경우는 이번에 버프가 많이 됐죠. 그래서 이제 암살도 쿨이 없어져서 보스들이 제일 센 친구로 변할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메소가드란 스킬 때문에 왼머리에서 안 죽기까지 해요. 그리고 연막탄이라는 걸 써가지고 살려줄 수까지 있죠. 그래서 요 친구는 진짜 티어가 엄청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냥도 부메랑 스텝도 딜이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라 사냥도 좋고 그 다음에 메소까지 증가가 되잖아요. 사냥에서 이제 메소를 얻는 것도 중요해졌는데 메소도 증가가 되기 때문에 정말 티어가 많이 올라갈 친구로 보입니다. 이 친구는 근데 여기 S에 같이 둔 그렇고 이 친구도 이제 OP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숍 같은 경우는 성장 속도는 빨라요, 여러분들. 근데 비숍은 사실 뭐가 문제냐면 혼테일에 무조건 필요한 직업이에요. 비숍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비숍 자리가 하나면은 이 친구도 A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 여기가 S에 둔 이유는 투비숍으로 많이 갑니다. 비숍이 딜도 좀 그래도 괜찮고 안정성 같은 거 생각하면 비숍을 두 명이서 가는 파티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비숍은 S tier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옛날처럼 완전 OP급은 아닌 게 뭐 사냥 레벨은 빨라도 애가 160 찍는 것보다 이 친구들이 120 찍는 게 훨씬 빠를 겁니다. 근데 애는 이렇게 둔 이유가 아까 말한 대로 그런 연막탄이랑 뭐 메소가드랑 복수들까지 제일 센 거라서 지금은 압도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사냥도 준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A tier로 가면 이제 아란이 여기에 있는 이유는 사냥은 좀 힘들어요. 당연히. 그렇지만 친구가 보스에선 좋은 게 콤보 배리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전사 중에서 딜이 센 친구라 아란이 딜도 센 편인데 체력도 아까 탱탱해서 왼쪽 머리에서 안 죽겠죠? 그뿐만 아니라 콤보 배리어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게 데미지 15% 감소인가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배틀메이지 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친구가 있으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왼쪽 머리에서 안 죽을 가능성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들어가면은 그래도 좀 웬만하면 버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A tier에 있고 바이퍼 같은 경우도 사냥은 좋은데 아까 말한 얘도 체력이 빵빵합니다.
왼머리 죽지가 않아요. 그래서 게다가 타임리프라는 걸로 뭐 유혹 의지 돌리는 거나 리저 쿨을 돌릴 수가 있으니까 아까 말한 대로 왼머리에서 거의 무조건적으로 죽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서 지금 리저 한 번 더 쓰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리프 같은 것들을 이용해 주면은 조금 더 안정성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캐논 슈터인데 사냥은 진짜 1tier로 제일 좋습니다. 근데 보스에서의 딜이 세진 않지만 애도 똑같이 체력이 되니까 뭐 그냥 데려가서 나쁘진 않겠다. 거기다가 체력을 한 400 정도 올려주는 버프 스킬도 있습니다. 파티 버프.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하면은 나름 그래도 나쁘진 않겠다. 그리고 사실 캡틴이랑 메카닉은 이게 딜은 제일 세요. 듀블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애들을 데려가려면 준비물이 <laughs> 너무 많죠. 그래서 사실 지금도 이런데 혼테일에서도 아니 핑크빈 때 애들 어떻게 데려갑니까? 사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캡틴 메카닉 분들이 현타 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진짜 특히 캡틴 분들. 체력 이래서 망4에서도 한 방에 죽고 그 다음에 뭐 부활의 기억 거기에서도 이제 부기에서도 한 방에 죽고 그 다음에 뭐 혼테일에서도 왼쪽에서 한 방에 죽는데 다리에서도 죽어버려요 심지어. 그래서 지금 좀 현타가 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 이것도 A tier에 두기도 참 묘한 캐릭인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성장과 보스들이 세긴 하니까 여기서 더 낮추면은 제 캐릭이고 해서 욕먹을까봐 좀 걱정되는데 제 본캐를 배틀메이지로 옮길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히어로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게 딜도 애매하고 왜 있나 싶었는데 딜이 지금 많이 증가를 했어요. 딜이 많이 증가를 해서 이 친구는 이제 공무 제거까지 있는데 탱탱하기까지 하고 시너지도 분노랑 이런 것들까지 줄 수 있는 데다가 그 패닉이란 스킬이 또 데미지 감소를 20%를 시켜줘요. 근데 이거는 바로 쓰지는 못하니까 콤보를 모은 다음에 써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이 약간 아란이랑 같은 황벨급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애는 데미지 감소 15%, 애는 이제 보스 데미지 20% 감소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들어가는 거라 히어로도 이제 팔라딘이랑 함께 간다면 같이 되지만 사냥이 좀 처음에 성장이 되게 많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해서 이제 A tier에 뒀습니다. OP까지 못 올라가고 듀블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듀블 캡틴 메카닉 셋 다 처량합니다. 딜이 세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죽어가지고 가지를 못하는데. 그리고 이제 B tier 같은 경우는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애매한 캐릭이 외에도 원래 전사라서 120레벨 되면은 뭐 위에 이런 데 갈 수 있긴 한데 굳이 애 키울 바에는 팔라딘 키우는 게 낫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B tier까진 그렇고 그래도 전사라서 보스에서는 이제 서로 모셔가는 친구긴 하니까 A tier에 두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성장이 많이 어렵고 딜도 많이 약해서 그래도 이 정도쯤에 놔두는 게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아크메이지는 이게 썬콜이 보스를 못 가요, 여러분들. 아까 말한 대로 걔들이 뭐 버프 해제도 쓰고 카오스 자쿰 이런 데에서 그냥 버프 해제들 때문에 버프 해제를 많이 쓰는데 애들은 매직가드를 계속 쓰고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굳이 안 데려갑니다. 어떻게 보면 왼머리에서 안 죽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 근데 뭐 버프 해제나 이런 거에서 막 죽어나가니까 좀 숙련된 분들이야 잘 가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보스에서는 잘 꺼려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딜이 뭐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센 편이면은 또 모르겠는데 또 그런 건 또 아니긴 하니까, 특히 카오스 자쿰 같은 곳에서는 거의 이제 힘들고, 그나마 혼테일에서는 좀 갈만하긴 한데 그 여러 가지 이런 버프 해제 구간에서 죽어버려가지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심지어 손님을 데려가가지고 손님 알 혼목 파리를 하려면 웬만하면 죽을 때 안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한번 죽어버리면 리저를 쓰고 나면 손님을 못 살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나중에 그런 혼목 파리팟 이런 곳에서 법사류들은 아마 다 버려질 것 같긴 합니다. 대신 사양은 좀 좋은 편이라 여기서 이제 BT로 놔뒀는데 이렇게 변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신궁, 보마, 나로, 불독은 굳이 이거 키울 바에 그냥 와원 키우시고 <laughs> 이거 키울 바에는 이것도 그냥 와원이나 아니면은 뭐 캡틴이나 뭐 퓨어 딜러 같은 느낌이니까요, 그죠? 뭐 메카닉이나 뭐 차라리 이런 게 더 낫지 굳이 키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뭐 딜 증가가 좀 들어가긴 했는데 봐야 알겠지만 굳이 굳이인 것 같긴 합니다. 사냥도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라. 그리고 아크메이지 불독 같은 경우도 뭐 굳이 이거 키울 바에 그냥 썬콜이나 에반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아래쪽에 있고, 시그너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윈드브레이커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얘가 약간 사냥해 보시면은 일자 범위로 스킬이 되게 길어서 거기다 풀점까지 있어가지고 기동력도 좋고 덱스 기반 캐릭이라 명중도 높은 편이라 윈브랑 스커 둘 중에 하나 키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플레임위자드도 뭐 키우고 싶은 분들은 키워도 되고, 그래서 이거 세 개 중에 골라서 키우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윈브를 키워봤는데 되게 좋긴 하더라고요. 스트라이커는 좀 사람들이 많이 키우긴 하는데 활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윈브도 한번 키워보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축캐는. 그래서 애들은 그냥 여축캐라서 그냥 이라에 놔둔 거고 이렇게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만약에 뉴비분들에게는 추천하는 게 배틀메이지입니다. 재미도 있고 폐사도 안 하고 위에 보스 갈 때도 매번 매번 앞으로 미래도 짱짱해요. 뭐 핑크빈, 카오스, 혼테일 뭐든 간에 한 파티에 한 명이 들어가야 될 정도라서 얘는 진짜 황족 그 자체가 될 캐릭인 것 같습니다. 또는 이제 뭐 보스랑 이런 거 생각하면 섀도우 키우시는 게 낫고, 중간에 좀 격수를 키울 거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배틀메이지를 먼저 키운 다음에 본캐로 이걸로 보스를 가면서 돈을 벌어요. 돈을 번 다음에 그걸로 이제 다른 격수들을 키워나가는 게, 그 이왕이면 뭐 와원이나 섀도우처럼 이렇게 왼머리에서 안 죽고 체력이 좀 있는 애들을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캡틴, 메카닉, 그 다음에 듀블 이런 류의 캐릭터는 여러분들 나중에 혼테일을 아무리 세줘도 인맥이 없으면 못 갑니다. 네. 이 사람들은 한정돼 있잖아요. 그럼 한정돼 있는 사람들이 진짜 스펙 엄청 좋은 사람이랑 빨리 깨려고 하는 경향도 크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감안해보면 진짜 지금 이 직업들은 죽어나가고 있는 직업이고, 저도 상황을 보니까 미래가 갈수록 좀 암울한 것 같아서 캡틴은 지금 뭐 카쿰, 혼테일, 자쿰 정도만 도는 보스만 돌고 배틀메이지를 열심히 키워서 뭐 핑크빈이랑 그 외 발레온 이런 곳에서 좀 데뷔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